우리가 흔히 복음이라고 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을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나서 어, 장사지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온 세상의 구주가 되시고 또 하나님의 아들이라 어, 칭함을 받았다는 그 사실은 기독교의 탄생을 알리는 어, 중요한 어, 시작점이 되었던 것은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마가복음에서 또는 바울 서신들에 있어서는 이렇게 아기 예수의 탄생 이야기는 사실 나와 있지 않습니다. 아, 최초의 복음서라고 할 수 있는 마가, 마가복음에서 보이는 그, 어, 세례 이후부터 예수님의 행적을 그리는 것이 예, 복음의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서 비로소 어, 예수의 탄생 이야기가 들어가게 됩니다. 어, 혹자들은 예수의 탄생 이야기는 어, 복음의 내용하고는 어, 거리가 멀다라고 어, 그렇게 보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의 성경 말씀은 이, 이 어릴 적 특히 예수님이 탄생하셔가지고 어, 있었던 유아기의 이야기가 매우 중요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이것이 단순히 어떤 영웅들의 탄생 이야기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그 아기 예수의 탄생 그 자체가 얼마나 많은 어린아이들을 대변하고 또 그들을 악에서 구출하시는 하나님의 권능을 보여주는 사건을 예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한 인간으로 오셨지만 모든 인간의 전체를 대표하는 어, 대표자이기도 하십니다. 오늘의 본문에 보면 십삼 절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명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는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실제로 요셉은 십사 절에 아기를 그리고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게 됩니다. 그것은 십칠 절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는 사-, 사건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십구 절에 보면 주의 사자가 다시금 요셉에게 현명하여 일어나 아기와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가라 라고 이야기를 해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 이스라엘 땅으로 어, 돌아가는 요셉의 모습이 이십일 절에는 이스라엘 땅으로 가기는 가는데 에, 가, 그가 처음에 출발했던 베들레헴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갈릴리 지방으로, 그리고 구체적으로 이십삼 절에 나사렛이라는 동네로 가게 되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한 이것도 하나님께서 어, 나사렛, 나사렛 사람이라고 칭하게 될 것이라는 그 예언을 그대로 어, 성취하는 사건으로 다시금 마태복음은 그려내고 있습니다. 이것을 어, 단순히 예수님께서 어렸을 때 어떻게 태어나고 또 어떻게 이동하시고 그래서 결국은 나사시란, 나사렛이란 마을에서 성장하게 되었는지를 나타내는 하나의 역사적 기술로만 볼, 보는 것이 아니라 왜 이렇게 에, 태어나서 어, 죽음으로 몰리게 됐고 또 많은 어, 죽음의 사건들을 통해서 다시금 애굽으로 갔다가 다시 애굽에서 어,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게 됐는지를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태복음은 전체적으로 어, 모세 오경의 구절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 모세 오경을, 오경 구절을 마태복음이 가지고 있으면서 첫 번째 오경 구절 앞서서 서론 형식으로 이렇게 애굽의 사건을 다루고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새로운 모세의 이미지로 그려내고 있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세가 이스라엘을 세웠다고 하면 이제는 예수님께서 새로운 이스라엘을 세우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어, 교회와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을 새로운 이스라엘이라고 우리는 흔히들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어, 아브라함의 후손, 어, 혈육에 의한 후손이 아니라 믿음에 의한 후손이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을 약속받은 새로운 이스라엘 믿음의 후예들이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것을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 새로운 이스라엘을 만드신 분으로 나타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어, 모세가 애굽으로 갔다가 이스라엘 사람들을 출애굽시켰던 것처럼 이 예수님도 그렇게 애굽으로 간, 건너가게 되고, 그것도 요셉이 형제들의 손에 팔려서 어, 애굽에 가서 꿈을 통해서 총리가 되고 다시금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끌고서 많은 어, 수를 이루게 하고 죽은 이후에라도 그 시체와 함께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는 요셉처럼 그 아버지 요셉을 마찬가지로 꿈을, 꿈을 통해서 애굽으로 떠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다시금 어, 이스라엘 땅으로 어, 돌아오게 됩니다. 그것처럼 어, 마태복음은 이 예수님에 대한 이해를 아주 어렸을 적부터 새롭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왜 이렇게 어릴 적 이야기가 들어가, 들어가게 되었을까요? 왜 이것이 우리에게 그렇게 중요한 이야기일까요? 예수께, 예수께서 부활하시고 나서 예수님의 제자들에 의해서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될 때 많은 도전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예수님은 참 인간이 아니라 아, 헬레니즘 시대에서 그리스 로마 신화들이 보여주는 형태대로 하늘의 신이 갑자기 인간의 몸에 들어가서 신처럼 행동했다가 다시금 하늘로 돌아간 그런 식의 이야기들을 퍼뜨리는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흔히들 우리가 교회사에서 도케티즘이라고 얘기, 이야기를 하는데, 그렇게 유령처럼 들어왔다 유령처럼 가신 신의 이야기를 만들어내고 있는 그들에게 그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참 인간으로서 아기로서 태어나셨다는 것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정한 인간 모든 사람의 구원자가 되실 수 있음을 이야기하는 사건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우리들 인간사에 깊숙이 들어오셔서 어린 아이, 아이, 아이로서 그리고 어, 모든 것으로부터 무방비, 무방비 상태로 놓여질 수밖에 없는 위험 요소를 스스로 제거할 수 없는 아주 연약한 존재로서 세상에 오셔서 어, 그런 하나님의 특별하신 돌보심으로 자라나게 되는 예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러한 모습은 세상 곳곳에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들 늘 이야기하는 것처럼 우리의 자녀들이 정말 건강하게 잘 컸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모든 부모님의 소망입니다.
이 땅에 있는 모든 부모님의 소망이면 사실은 어른들이 주도해서 이끄는 이 세상은 어린아이들이 안전하게 살 수 있는 나라가 되어야 되는 것이 당연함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많은 아기들과 어린아이들이 이 땅에 버려지고 있다는 것이 참으로 안타까운 현실이고 어떻게 보면 역설 중에 역설이 아닐 수 없습니다. 최근에도 아주 어린 초등학생이 에, 바로 친부모에 의해서 어, 친아버지에 의해서 정말 사경에까지 내몰리고 그리고 맨발로 파이프를 타고 나서 어, 도망치는 어린아이의 모습을 보고 모든 어, 부모님들이 경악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우리들의 가정이라는 것이 천국이 될 수가 없음을 보여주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어린아이들은 언제나 전쟁이 나면 가장 큰 피해의 대상이 되어 왔습니다. 이처럼 세상은 따뜻한 집이 아닙니다. 언제나 이 세상은 이 어린아이들을 죽이려고 하는 헤롯이 있고, 헤롯이 죽으면 또 다른 그의 악의 자녀인 아켈레오, 아켈레오가 또 다른 왕이 돼서 어린아이들을 위협하고 있는 세상입니다. 그러나 그로, 그런 곳으로 하나님께서는 어린 아기의 모습으로 태어나셨던 겁니다. 어린아이가 아름답게 살 수 있는 나라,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고 천국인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아기 예수 탄생을 축하하면서 정말 그렇게 모든 어린아이와 힘없는 자들, 그리고 어린아이처럼 자기 스스로 힘으로 살 수 없는 어, 이 세상에서 몰려진 어른들, 그리고 또 나이가 많으신 어르, 어르신들, 혼자 사는 독거 노인들도 바로 그런 어린아이와 같은 존재들입니다. 그런 어린아이들이 예, 아름답게 건강하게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들도 오늘은 기도를 할 때 어린 아기 예수가 이 땅에 기쁜 소식으로 태어나셨듯이 그런 어린아이가 세상에서 아름답게 살 수 있는 빛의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고, 우리들도 그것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어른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잠깐 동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에 보더라도 사실은 우리가 빛으로 오신 아기 예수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새삼 깨우치게 됩니다. 정말 예수님께서 빛으로 오신 그 빛이 온 세상에 누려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청년부 때 부장을 할 때 이혼한 가정에서 성장한 아, 청년이 있었습니다. 아주 신실했는데요. 어, 제가 그 청년에게 올해는 어, 두 부모, 이혼한 두 부, 부모님이 다시금 가정을 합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어떻겠냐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자기는 다시금 그렇게 가정이 합쳐진다면 자기가 그 집을 나오겠다라고 이야기했던 청년이 생각이 납니다. 자기는 그 가정이 지옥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것을 보고 나서 저는 커다랗게 충격을 먹었습니다. 그에게는 하나님이 정말 자기의 아버지 같으면 자기는 교회를 다니지 않겠다라고까지 이야기했던 청년이었습니다. 정말 아, 우리는 아, 내 주변 곳곳이 사실은 나만 기쁘다고 모든 사람이 기쁘다고 생각을 했었던 겁니다. 그러나 아직도 예수님의 빛이 필요한 곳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곳에 깊숙이 곳곳에 온누리에 퍼질 수 있도록 어, 그렇게 저와 어, 여러분들도 함께 노력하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아기 예수 어, 탄생을 축하드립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빛이 되셨고 소망이 되셨고 그리고 따뜻한 사랑으로 다가오셨습니다. 하나님, 아기 예수의 그 사랑과 구원과 소망의 빛이 온 누리에 그리고 모든 가정 위에 널리 그리고 깊숙이 비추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은 아직까지도 어, 아기 예수를 죽이려는 헤롯과 그의 아들 아켈라오가 여전히 끊임없이 존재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어둠을 물리치고 사망을 이기시고 빛으로 모두에게 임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을 그들에게 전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직도 고통 가운데 울부짖고 있는 우리의 이 땅의 어린 아이들이 환한 빛으로 생명의 길로 나아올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